안녕하세요. 오늘 2022년 9월 15일 목요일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혹시나 이제 뭐 저랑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셔가지고 김이사님이랑 같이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에이텍티엔을 분석을 드릴 거예요. 오늘 상한가를 갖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약간 의미가 있는 움직임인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기존에 분석을 해드렸던 그런 종목들은 제 생각에 개인분들이 좀 힘들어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분석을 많이 드렸습니다. 네이버 그 게시판에서도 좀 인기 있는 종목들, 그런 조금 인기 급상승 종목이면서 개인분들이 힘들어할 수 있는 하락이 좀 컸던 종목들, 그렇다 보니까 이게 좋은 내용으로 분석하기가 사실 쉽지 않았어요. 왜냐면 하락을 계속적으로 하는 종목들은 이유가 있는 거니까요. 예, 그런 상황이었는데 오늘은 지금의 하락을 조금 돌리는 움직임이 나온 에이텍티엔을 조금 분석을 하게 되어서 오늘은 그래도 나름대로 좋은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지수는 움직임이 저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지금 입장에서는 사실은 엊그저께 그 미국 CPI 지수가 발표가 나왔는데 별로 안 좋게 나왔죠. 시장에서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졌고 어제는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 하락을 어느 정도 CPI 이번에 발표 나온 건 소화를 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더 하락이 나오지는 이제 않느냐? 그건 아닙니다. 저는 하락이 더 나올 수도 있다고 봐요. 하지만 그 하락이 코스피나 코스닥이는 좀 제한적일 것이다. 그래서 막 2200이 이탈이 될 수도 있지 않느냐, 2250 뭐 여기 지지라인, 이전 지지라인을 깨지 않을까, 그럼 더 빠지지 않을까, 이렇게 뭐 분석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도 그 가능성이 없다고는 생각 안 해요. 왜냐면 이전에도 보면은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 이전에 그 지지라인을 얘가 이탈을 했던 적이 과거에도 있었거든요. 예, 과거에도 있었어요. 보면은 여기서 하락이 쭉 나오다가 여기 이전에 지지라인을 한번 붕괴를 시킬 때가 언제냐면 요때입니다. 요때하고 코로나 때입니다. 예, 코로나 때하고, 코로나 때 같은 경우는 2020년 3월, 그리고 요때가 2008년도에 예, 우리가 버텨줄 거라고 생각하는 그 지지라인은 깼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 지지라인에 걸쳐 있어요. 근데 그 지지라인은 아직 깨진 않은 거죠. 그래서 한 번은 깰 수도 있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제한적이란 얘기는 깨도 바로 안 깨고요. 왜냐면 지금 떨어진 게 되게 천천히 떨어졌잖아요. 예전처럼 이렇게 급하게 떨어진 게 아니란 말이죠. 이때도 마찬가지고 이때도 되게 급하게 빠졌는데 이번에는 급하게 빠진 게 아니라 이렇게 천천히 빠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뭐 반등이 나오면서 빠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면 매수를 조금 하면서 지켜봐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 대신 신규 종목을 늘리거나 이렇지는 않고 바닥권 종목들, 지수 영향을 좀 덜 받는 종목들 위주로 저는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 버텨주고 있는데 한 2350 정도가 현재 단기적으로는 지지 라인이지만 그걸 깨는지 안 깨는지 보면서 대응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공격적으로 매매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텍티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왜 좋게 지금 보고 있냐면, 자, 매출 상승했으나 영업이익 감소 이렇게 나와 있죠. 기차 무선 통신 해서 원래는 얘네가 티머니, 교통카드 솔루션 뭐 이런 거 하는 기업입니다. 보면은 총 계약 금액이 242억 원, 자동화 사업 영역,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모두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DTG 솔루션 설치 사업, 키오스크 사업, 꾸준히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밑으로 좀 내려보면은 그래서 그런지 매출액도 나름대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게 이제 사실 좋은 기업이에요. 기업적으로 문제가 없는 거예요. 자, 신승영 이렇게 돼 있고, 이거 기업을 보면 에이텍 AP라는 기업도 얘네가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에이텍 TN이 있고 에이텍이 있는데 얘네 같은 기업인가? <laughs> 자, 하도 옛날이어가지고 보면은 같은 기업이네. 보면 에이텍이 신승영 대표자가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그러니까 그 뭐 완벽하게 연결이 돼 있지는 않겠지만 대표자가 같기 때문에 거의 같은 기업이라 봐도 무방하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 기업도 나쁘지 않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얘가 예전에 그 이재명 관련주로 엮였을 때 사실은 그때 저는 웬만큼 세력들 다 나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있어요. 세력들이 다 나가고 나서 이제 바닥을 찍으면 그 바닥에서 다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닥 다 내려온 거거든요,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세력들 여기서 다 나가고 지금 1년 넘었잖아요. 자, 여기서 지금 바닥권을 얘가 만들었단 말이죠. 1차 바닥권이에요. 왜냐면 과거에, 자, 이거 다 지우고 다시 보면은 요때, 예, 요때 이제 그 매집 구간, 그러니까 이제 5,000원대, 6,000원, 7,000원대, 8,000원, 요때가 원래 바닥 구간이었는데 여기에 상단 가격이 10,000원입니다. 예, 10,000원이에요. 여기 상단 가격이, 여기 파란색으로 제가 그은 10,000원. 그러니까 이 10,000원대를 지금부터는 이제 바닥으로 잡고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10,000원대에서 버텨주다가 오늘 상승이 나온 거지 않습니까? 이거는 시간에서도 안 빠지고 있고 29만 주 또 달려 있고, 그리고 그 앞에 이제 이재명 관련주를 엮였을 때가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에이텍티앤 분석할 때 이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 원래 기업 자체로도 나쁜 기업이 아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이제 이재명 관련주가 아니라 다른 걸로 엮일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을 저는 사실 보통 한 2년 정도는 지나야 이제 다시 종목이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얘는 보면은 2년 지났나요? 2021년도 이때부터 이제 테마를 탔죠. 이때부터 하면 안 됩니다. 보통 고점을 찍은 날부터 저는 보거든요. 그러면 4월이니까 이제 1년 6개월 정도 됐네요. 1년 6개월. 그렇다면 얘가 물량을 완벽하게 모았을까? 완벽하게 못 모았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얘가 시가총액이 얼마 안 돼 또. <laughs> 예, 시가총액이 작은데 유통비율이 70%야. 그러면 77에 49, 한 495, 500억 정도만 있으면 이 종목을 조금 좌지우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이거 10,000원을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한 6개월 동안에 조금 지지를 하고, 그럼 여기서 물량을 모을 기간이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터졌다는 얘기는 어느 정도는 개미들이 나오는 물량을 받겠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제 생각에는 한 16,000원은 올라가지 않을까? 일단 단기적으로입니다. 단기적으로. 그럼 16,000원을 못 뚫으면 이제 여러분들의 매도 타점을 잡고 팔고 다시 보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laughs> 왜냐면 이미 이 뉴스가 나왔잖아. 이 뭔 뉴스가 나왔는지 하면은 여기 보시면 오늘의 상한가 에이텍티앤 이래가지고 여기 보면 에이텍티앤, 티머니, 애플페이 연동의 지분 보유 부각 이렇게 나온 겁니다. 애플페이가 옛날에 코나아이에서, 아니 그 티머니가 코나아이에서 했던 기업 아닌가? 티머니 지분을 보유 중에 있다. 한번 볼까요? 코나아이 이제 안 하나? 코나아이. 얘는 <laughs> 이렇게 됐네, 기업이. 이거를 코나아이가 원래는 예전에 안 하나 본데, 코나아이 메타버스 하도 예전이어서 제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보면은 티머니로 원래 했던 기업이 얘네였던, 여봐, 스마트카드 관련 토탈 솔루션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이제 안 하나 보다. 티머니 그거 어디서 하는 거야 지금? 따로 있나? 볼까요? 없는데? 아, 티머니 회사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옛날에 제가 코나아이로 알고 있었거든요. 자, 티머니 회사 이름이 티머니 카드앤페이, 이래서 선불 교통카드이다. 캐시비 티머니에서 발행, 이거 한번 볼까요? 여러분하고 같이 뉴스를. 자, 여기 티머니입니다. 계룡시 수도권 위키백과 이거 말고 나이티비 티머니 카드앤페이 들어가면은 뭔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티머니 이거는 페이 쪽으로 넘어와서 회사에 관련된 걸 좀 보겠습니다. 티머니.co.kr 이래가지고 기업이 티머니 고객센터 패밀리 사이트 티머니 CSP 티머니 입찰 공고 이렇게만 나와 있네. 이게 전체 메뉴 비전 IR 정보 윤리경영 찾아오신 게 인사말 비전 한번 볼까요? 이게 아직 상장이 안 돼 있는 기업 <laughs> 안 나와 있네. 이거 기업이 어디야? 아, 이거 또 찾으려면은 또 오래 걸리는데, 주주 현황 LG CNS. 여러분 <laughs> 잠깐만. 아, 이거 봐봐. 이렇게 나와있네. 기타 솔루션사에 들어가는구나. 서울특별시 LG CNS가 지분을 이렇게 많이 갖고 있어? 거의 공기업이잖아. 이 정도면. 그렇잖아요, 여러분. 자, 주도 현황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고속버스도 되고 뭐도 되고 다 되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신용카드사가 이렇게 갖고 있고. 자, 이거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LG CNS가 주가가 지금 어떻지? LG C, C 뭐야? C C 뭐야? LG CNS 상장 안 돼 있습니까, 여러분? <laughs> 자, 그럼 내가 잘 못 찾는 건가? LG 안 돼 있나 본데. 이노텍 전자 안 돼 있네. LG CNS 몰랐네. <laughs> 잠시만, 나 전 당연히 CNS 상장 돼 있는 줄 알았는데 이상하다. CNS 없네. 와, C N 없네, 없어. 없는 것 같아. 자, 어쨌든 요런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치면은 에이텍티엔은 좀 더 올라갈 수 있어, 제가 보기에는. 근데 그 올라가는 폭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뭐 상한가를 연속으로 엄청 많이 말아 올리고 뭐 이러지는 않을 수 있어요. 이거는 실시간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우리가 지금 지분 구조로 봤죠. 예, 그래서 코나이가 조금 저는 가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것 같고요. 에이텍티앤 지금 이제 엮였기 때문에 애플은 진짜 엄청난 기업이잖아요. 예, 이 정도면 이미 엮였기 때문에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으나 뉴스가 좀 지금 많이 나왔죠. 뉴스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얘가 올라가는 한계가 있을 거라고. 왜냐면 이 앞에 여기에 이제 물려있는 이런 개미들 지분을 개미들 물량을 얘네가 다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1차 지금 뚫어야 되는 가격대를 일단 16,000원으로 단기적으로 보고 있는데 한 17,000원까지도 지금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면 17,000원대부터 매물대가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자, 어쨌든 이렇게 에이텍티앤 오늘 분석을 드리고요. 뭐 제가 100%가 아니에요. 저는 그냥 차트를 항상 1순위로 보지만 그 다음으로 기업 분석을 보는데 에이텍티엔은 차트나 기업적으로 봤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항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매도한 종목이 없어가지고 수익 내역을 여러분들께 못 보여드리는데 하나씩 이제 풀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궁금한 것들 언제든지 물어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하고 싶으면 김이사를 꼭 찾아주시고요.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